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팀 광부기의 블루위키입니다. 마크에는 정말 많은 몹들이 존재하는데요. 오늘은 가장 유명한 대표적인 몬스터인 좀비를 모셔놓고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좀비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인크래프트 자원봉사자 좀비라고 합니다.
자원봉사자라고요?
무슨 문제 있어요?
아, 아닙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질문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만 어쩌다가 좀비가 되셨나요?
예? 저는 태어날 때부터 좀비인데요? 이게 안타까운 일인가요?
네? 태어날 때부터 좀비로 태어났다고요? 보통 좀비는 뭐 감염되거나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지 않나요?
영화를 너무 많이 보신 것 같네요. 마인크래프트 좀비는 하나의 종족입니다. 인간들이 괴물이라고 부르지만 우리도 주민 같은 하나의 집단이라고요.
그럼 모든 좀비는 태어날 때부터 좀비로 태어나는 건가요?
당연하죠.
전 플레이어가 좀비가 되는 건 줄 알았는데요.
플레이어가 좀비로 변하는 거 단 한 번이라도 본 적 있어요?
아니요, 본 적은 없지만 주민이 좀비가 되는 건 종종 봤는데요.
쉽게 설명해드리자면 좀비 주민이나 좀비와 피글린 같은 좀비들은 후천적으로 만들어진 2세대 좀비고 우리는 원조 좀비, 즉 숙주 좀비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좀비 주민은 치료가 가능하지만 일반적인 좀비는 치료할 수 없는 거예요.
오, 정말 신기한 사실인데요. 그럼 후천적으로 만들어진 2세대 좀비인 좀비와 피글린은 왜 치료가 불가능하죠?
그걸 왜 저한테 물어봐요? 좀비와 피글린한테 물어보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마인크래프트 좀비들은 감염된 존재가 아니라 애초부터 좀비라는 종족이었다는 놀라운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죠. 주민이 좀비에게 죽으면 좀비가 되는데 저 같은 플레이어가 좀비에게 죽으면 왜 좀비가 되지 않는 걸까요?
그걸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네?
제가 반대로 물어보는 게 정상 아닌가요? 왜 플레이어는 좀비가 되지 않죠?
그러게요. 왜 좀비가 되지 않을까요?
플레이어 본인도 모르는데 제가 알 리가 없지 않나요?
그러게요. 뭔가 질문 자체가 이상했던 것 같습니다. 빠르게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죠. 다음 질문은 좀비의 공격 방식에 대한 질문인데요. 좀비가 공격할 때 손으로 공격하는데 물어서 감염시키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손으로만 공격해도 감염시키는 거죠?
손으로만 공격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입으로 물면서 공격하는 겁니다.
입으로 물면서 공격한다고요? 아무리 봐도 손으로만 공격하는 것 같은데요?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오, 감사합니다. 맛있는데요?
봐요. 그쪽도 음식 먹을 땐 입 안 쓰는 것 같은데 왜 우리한테만 트집을 잡죠?
제가 식사할 때 입을 안 쓴다고요? 이렇게 잘 먹는데요?
다른 시점으로 먹어보세요.
그러게요. 입에 음식을 붙이지도 않았는데 자연스럽게 먹고 있네요.
그거랑 같은 현상입니다. 우리도 공격할 때 입을 쓰지만 남들이 볼 땐 입을 쓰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이제 이해가 되나요?
확실히 이해되네요. 좀비도 입을 사용해 공격을 하지만 남이 볼 땐 손만 사용하는 것처럼 보인다고 합니다. 상당히 신기하네요. 다음 질문입니다. 아기 좀비는 성인 좀비로 성장하지 않는다는 사실 혹시 아시나요?
어떤 이상한 유튜버가 만우절에 장난쳐서 많은 사람이 속았던 거요? 당연히 우리 종족인데 알고 있죠.
그럼 왜 아기 좀비는 성장하지 않나요?
근데 왜 아기라고 생각하세요?
아기 좀비 아닌가요?
아닙니다.
아기 좀비가 아니라고요?
그냥 키가 작은 좀비입니다. 이게 다 성장한 거고요. 작다고 놀리는 건가요? 심지어 이 앞에 계신 좀비 아저씨는 저보다 연세가 많으셔요. 내가 이 월드에서 가장 오래 산 좀비인데 단순히 키가 작다고 아기라고 부르는 건 너무하지 않아? 그 논리대로라면 자이언트는 할아버지 좀비인가?
죄송합니다. 저는 정말 아기인 줄 알았어요.
그리고 내가 일반 좀비보다 경험치를 더 많이 주는 이유가 내가 더 경험이 많기 때문이라고.
그럼 궁금증이 하나 더 생기는데 키가 작은 zombie 주민을 치료하면 아기 주민이 되잖아요. 이건 어떻게 설명하실 건가요?
그건 zombie 주민한테 물어봐. 우리가 다 아는 건 아니라고.
일단 알겠습니다. 아기 좀비가 아니라 그냥 키가 작은 좀비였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공개되었습니다. 확실히 좀비가 성장하지 않는 이유가 납득이 되네요. 이건 정말 모든 사람이 궁금해하는 질문인데요. 마인크래프트의 마스코트인 스티브와 같은 옷을 입으신 이유가 뭔가요?
우리가 스티브와 같은 옷을 입은 게 아니라 스티브가 우리 옷을 주워 입은 겁니다.
스티브가 zombie 옷을 입은 거라고요?
잘 보면 Made in zombie라고 쓰여 있어요.
방금 쓰신 거 아닌가요?
생각해보세요. 스티브는 한 종류의 옷을 입지만 우리는 스몰 사이즈부터 라지 사이즈, 심지어 XX large 사이즈까지 종류가 다양해요. 이런 증거가 있는데 스티브 옷일까요?
그렇게 생각해보니 좀비가 입은 옷은 사이즈별로 있는데 스티브가 입은 옷은 그냥 라지 사이즈뿐이네요.
그래요. 이 옷은 좀비를 상징하는 옷인데 그냥 마스코트인 스티브가 주워 입어서 스티브 옷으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더 많을 뿐이라고요. 심지어 옛날엔 zombie 주민들도 입었는데 사람들이 하도 스티브 옷 왜 입냐고 물어봐서 기분 나빠서 이젠 안 입는다니까요.
정리하자면 스티브가 zombie 옷을 입은 것뿐인데 스티브가 좀비보다 유명하기 때문에 스티브 옷으로 이미지가 굳혀졌다는 거죠.
그렇죠.
많이 억울하시죠?
많이 억울하긴 하지만 괜찮습니다. 스티브 덕분에 많이 알려지긴 했잖아요.
긍정적이시네요. 마인크래프트에는 수많은 몹들이 있죠. 그 중에는 주민을 공격하는 몹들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스켈레톤이나 creeper, 거미, 심지어 좀비와 피글린도 주민을 공격하지 않는데 좀비는 주민을 왜 공격하나요?
그럼 그쪽은 왜 주민을 공격하나요?
제가 언제요?
이 악마, 양심이 있긴 한 거야? 으아! 우리는 당신 같은 무자비한 악마나 일리저 같은 악당가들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뭐가 다르죠?
제가 처음에 제 직업을 이야기했었는데 혹시 기억하시나요?
자원봉사자요?
저희는 봉사활동을 하는 겁니다.
대체 주민을 공격하는 게 어떻게 봉사죠? 제가 볼 땐 저보다 더 악마 같아 보이는데요?
주민의 불안한 미래를 밝게 만들어주기 위해 주민들을 zombie 주민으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게 무슨 논리죠?
주민보다 zombie 주민이 더 안정된 삶을 살 수 있잖아요?
더 안정된 삶이라면...
주민들은 매일매일 떨고 있어요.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는 일리저들의 습격. 하지만 좀비가 되면 일리저들로부터 안전하죠. 또 좀비가 되면 같은 좀비들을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마을을 터는 플레이어를 아무 저항도 하지 못하고 보고만 있지만 좀비가 되면 반항도 할 수 있고 아주 강력한 위더님도 주민이 좀비가 되면 더 이상 공격하지 않죠. 평생 일을 하며 불안에 떠는 불행한 삶보다 플레이어나 철골렘 그리고 강렬한 태양만 조심한다면 zombie 주민의 삶이 더 행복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자원봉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듣고 보니 맞는 말 같기도 한데요?
주민들이 막상 좀비가 되어보니 주민의 삶보다 훨씬 행복하다는 것을 깨닫고 다른 주민들에게도 그 행복을 나눠주기 위해 모두 자진해서 자원봉사자가 된 겁니다.
그렇지만 zombie 주민은 치료를 바라는 것 같은데요?
그건 플레이어 생각이죠. zombie 주민한테 다시 주민이 되고 싶냐고 한 번이라도 물어본 적 있어요?
없죠.
플레이어가 zombie 주민을 치료하면 매우 높은 확률로 감옥에 가두고 노예로 쓸 텐데 과연 주민들은 치료를 바랄까요? zombie 주민을 치료할 때 zombie 주민이 부들부들거리는 건 치료가 되고 있다는 뜻이 아니라 노예가 되는 게 두려워서 떨고 있는 거라고요. 주민들의 인권을 존중해준다면 우리의 봉사활동을 지지해주세요. 그게 뭔 개소리야!
주민들을 아무 이유 없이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알고 보니 주민들을 위해 봉사하고 있던 좀비들.
상당히 감동이네요. 앞으로 좀비들의 봉사활동 응원하겠습니다.
이 세계는 미쳤어.
아무튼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죠. 이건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질문인데요. 죽을 때 가끔 당근을 떨어뜨리는데 왜 당근을 가지고 계시죠?
그건 위급할 때 사용하는 비상용 아이템입니다.
비상용 아이템이요?
죽을 위기가 닥칠 때 흔들기 위해서 가지고 다니긴 하는데 99.9% 확률로 당근을 흔들기 전에 죽어서 그 모습을 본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 뿐입니다.
그럼 감자는 왜 들고 다니세요?
그거는 그냥 간식입니다.
좀비가 당근을 들고 다니는 이유는 죽을 위기에 흔들기 위함이지만 막상 흔들기 전에 죽어버리는 것이라니, 당근을 흔드는 좀비를 발견한다면 앞으로는 살려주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질문인데요. 좀비로 살면 좋은 점이 있나요?
일단 봉사활동을 하면서 마음의 평화를 얻는 게 정말 좋아요.
아, 주민 학살이요?
주민 학살이 아니라 봉사입니다. 학살은 그쪽이 하는 거죠.
뭐 아무튼 말이죠. 그럼 또 봉사활동을 하면서 얻는 게 있나요?
말 그대로 새로운 친구를 만들 수 있죠. 처음에는 저와 친구하는 걸 이상하게도 다들 두려워하지만 막상 친해지면 둘도 없는 친구가 된답니다.
그럼 반대로 좀비로 살면서 힘든 점을 알려주세요.
누구나 아는 단점인데 햇빛에 직접 받으면 불에 타버려요. 우리가 뱀파이어라면 몰라도 좀비가 햇빛에 타는 건 이 세계가 유일하지 않을까요?
하긴 뱀파이어도 아닌데 좀비가 불에 타는 건 좀 이상하긴 하네요. 또 힘든 점이 있으신가요?
우리는 분명 좋은 일을 하고 있는데 우리의 뜻을 몰라주는 철골렘이 조금 서운하긴 해요. 뭐 언젠가는 철골렘도 우리 마음을 알아주지 않을까요?
제가 기회가 된다면 철골렘과 한번 이야기해볼게요. 그럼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키가 크고 싶다면 저를 찾아오세요. 여러분의 잃어버린 키를 찾아드립니다.
키를 키워준다고요?
좀비가 되면 평범할 때보다 키가 더 커진답니다.
그렇군요. 잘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인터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집에 조심히 들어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좀비와 인터뷰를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정의로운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특정 몹에게 하고 싶은 질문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라고 합니다. 뭐 확실한 건 좀비만 알겠죠?
오늘도 봉사활동을 열심히 해볼까?
zombie 습격이 나타났다. 비상 비상, 모두 도망쳐. 신문이 모두 박살나 있어. 맙소사, 누가 이런 짓을.
누군지는 몰라도 봉사활동을 도와주다니 세상은 아직 살만하구나.
으악.